여러분, 만 칠 세에서 십이 세 사이, 우리 아이들의 초등학생 시기를 떠올리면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시나요? 유아기처럼 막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사춘기처럼 막 격렬하지도 않아서 그냥 뭐랄까 좀 조용히 지나가는 시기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만약에요, 그 잔잔한 수면 아래에서 아이 인생의 정말 정말 중요한 변화들이 거의 폭풍처럼 일어나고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바로 그 숨겨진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잠잠해 보이죠? 근데 정말 그럴까요? 사실 이 아이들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거대한 변화의 한복판을 지나고 있는 거라면요? 네, 맞습니다. 표면적인 고요함 바로 밑에서는요, 아이의 몸과 마음, 그리고 사회적인 관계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 결정적인 시기의 첫 번째 변화, 바로 신체 발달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입니다. 신체와 움직임. 눈에 띄는 성장은 좀 줄어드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는 정말 놀라운 정교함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유아기처럼 키가 막 쑥쑥 크는 건 아니에요. 대신에 자기 몸을 다루는 능력이 와, 진짜 놀라울 정도로 정교해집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어설프게 툭툭 공을 차던 아이가 이제는 제법 그럴듯하게 드리블을 하고요. 복잡한 춤 동작도 곧잘 따라하잖아요. 바로 그런 안정감하고 정교함이 폭발적으로 발달하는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는데 성별에 따라서 발달의 방향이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 남아들이 보통 힘을 쓰는 대근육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진다면 여아들은 글씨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섬세한 소근육 운동에서 더 두각을 나타내죠. 아, 그리고 이 시기엔 평균적으로 여아들이 신체적으로 조금 더 빨리 성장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시기 후반으로 가면요, 아이들은 이 차 성징이라는 또 하나의 아주 큰 변화를 맞이하기 시작해요. 이때 아이들이 겪는 신체적 또 정서적 혼란에 대해서 우리가 세심하게 귀를 기울여주고 또 건강한 성교육으로 긍정적인 자기 모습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는 거, 이게 정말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아이들의 생각이 어떻게 혁명적으로 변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유명한 심리학자 피아제는 이 시기를 구체적 조작기라고 불렀어요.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핵심은 이거예요. 아이의 생각이 훨씬 더 논리적으로 변한다는 겁니다. 다만 아직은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구체적인 것들에 대해서만 그 논리를 적용할 수 있는 단계라는 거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도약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탈중심화라는 걸 통해서 내가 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구나, 이걸 깨닫고 친구 입장을 헤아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넓은 컵에 있던 물을 길쭉한 컵에 옮겨 담아도 물의 양은 같다는 보존 개념을 드디어 이해하게 되죠. 바로 이런 능력을 바탕으로 현실 세계의 문제들을 논리적으로 풀어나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언어의 역할이 아주 극적으로 바뀝니다.
예전에는 그냥 말하기, 의사소통을 위한 도구였다면 이제는 듣고, 말하고, 읽고, 쓰는 모든 과정이 세상을 배우는 핵심 수단이 되는 거죠. 이 시기의 언어 능력은 앞으로의 모든 학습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이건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바로 아이가 나와 우리를 배워나가는 과정, 사회적 그리고 정서적 발달에 대한 이야기예요. 프로이트는 이 시기를 그냥 조용한 잠복기라고 봤거든요. 그런데 에릭슨이라는 학자의 생각은 완전히 정반대였어요. 그는 바로 이 시기가 아이의 사회성이 폭발적으로 발달하는 인생의 결정적인 시기다, 이렇게 주장했죠. 에릭슨은 이 시기의 핵심 과제를 근면성 대열등감의 갈등이라고 설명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이가 무언가를 해내면서 아, 나는 꽤 유능하구나 이렇게 느끼는 근면성을 얻게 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나는 왜 이렇게 잘 못하지 하는 열등감에 빠지게 되는 아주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그 갈림길은 아주 명확해요. 한쪽 길에서는 맡은 과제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칭찬도 받으면서 난 할 수 있어 하는 근면성을 차곡차곡 쌓아나갑니다. 하지만 다른 쪽 길에서는 자꾸 또래랑 비교당하고 인정을 받지 못하면서 나는 부족한가 봐 하는 열등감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시기에 아이의 세상에 거의 지각 변동 수준의 큰 변화가 일어나요. 그게 뭐냐면 사회적인 중심이 가족에서 또래 집단으로 옮겨가는 겁니다. 특히 같은 성별의 친구들하고 아주 끈끈한 유대를 만들면서 그들만의 세상을 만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하고 역동적인 시기를 지나고 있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어른들은 과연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핵심은 아이의 근면성을 길러주는 거예요. 딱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은데요. 첫째, 결과가 아니라 노력하는 그 과정 자체를 칭찬해주세요. 둘째, 친구 관계 같은 어려움을 겪을 때 든든한 심리적 버팀목이 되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작은 거라도 괜찮으니까 성공을 맛볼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만들어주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해요. 결국 우리가 하는 이 모든 노력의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아이가 스스로 노력할 동기를 찾고 그 과정에서 즐거움과 성취감을 느끼면서 단단한 자신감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 바로 그거죠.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사실은 그 누구보다 역동적인 세계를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 오늘 우리 아이의 근면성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아이의 그 작은 노력을 발견하고 함께 기뻐해주는 것. 거기서부터 한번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